선생님, 보장 만기가 끝났는데도 대출 이자가 빠져나가는 건 무슨 경우에서 그런 건가요? 저 이모님께서 보험사에 물어봤는데 없다고 하고 증권도 못 찾으셔서 통지 받았는지는 기억이 안 나신데요 라고 하셨어요. 이거는 뭐냐? 우리 개신기님이 잘 모르시는 부분이 있어. 뭐가 있냐? 지금 보장 만기가 끝났다라고 하는 거는 납입도 끝나고 보장 혜택도 다 끝난 보험이야. 그쵸? 근데 예전에 보장이 유지될 때 그 보험에 대한 해약 환급금을 담보로 약관대출을 받은 거지. 그러니까 그 보험은 당시에는 살아있었고 최근에는 보험이 만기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거를 담보로 해서 약관대출을 받은 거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이자는 당연히 발생을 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거를 꼭 아셔야 돼요. 따라서 기존 보험에 대해서 만기가 됐다 그러면 이게 만기 환급금이 있는 상품인지 또는 만기 환급형 없이 100% 소멸되는 상품인지를 알아본 다음에 만약에 100% 소멸되는 상품이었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약관대출 받은 거 있지 않습니까? 얘를 갚아야 돼요. 근데 만약에 이 보험이 만기가 있는 상품이다 그러면은 만기 환급금을 지금 빨리 수령을 하되 기존에 약관대출 받은 원금 있지 않습니까? 원금을 상환하고 거기서 차액을 빼고 나머지를 상계 처리하고 받을 거예요. 알겠죠? 만기 환급금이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인데 약관대출 500을 받았다 그러면 만기 환급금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500만 원은 상계 처리하고 500만 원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이거는 기존에 받았었던 약관대출 때문에 이자가 나가는 거야. 개신기님 알겠죠? 아, 또 이런 질문은 또 처음 받았네. <laughs> 내가 지금 4년 넘게 5년 차에 지금 라이브가 접어드는데, 아, 이런 질문은 또 처음 받습니다. 또. 아, 우리 개신기님 초특급 봐봐. 그냥 물어보면 답변이 그냥 나가잖아. 나 보험 20년 한 사람이에요. 20년. 알겠죠?